이 유튜버는 아마존 탐험 중 일반인은 평생 만날 수 없는 생명체들을 마주치게 된다. 그가 마주친 첫 번째 동물은 포투. 특이한 울음소리와 기괴한 비주얼로 유명한 이 녀석. 밤에 보면 깜놀할 비주얼이지만 나는 이 녀석을 아무렇지 않게 잡고 있는 유튜버가 더 소름인데, 그 후 만나게 된 화살독 개구리. 이 개구리는 스치면 즉시 사망인 초맹독 개구리로 유명하지만 유튜버는 이 녀석까지 아무렇지 않게 만져버린다. 그 뒤 타란툴라 한 마리를 가볍게 손목에 올려놓는가 하면 야생 아나콘다를 찾아내 터치해버리기까지. 현재 댓글창은 그야말로 난리가 난 상태. 제발 뉴스에서 마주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이 유튜버가 만진 것들은 시작에 불과할 뿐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이 기괴한 정글 속에는 우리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온갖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오늘은 마주치면 다칠 수 있는 C등급 생명체부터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는 B등급, 그리고 마주치는 순간 저세상 가는 A등급까지 절대 마주치면 안 되는 아마존 생명체들에 대해 알려주겠다. 그럼 딱 집중! 선을 시게 넘는 징그러움에 영상 만들고 있는 나도 괴로워지는 이 녀석의 정체는 바로 유리개구리. 온몸이 유리처럼 투명해서 내장은 물론 심장 뛰는 것까지 보이는 투명 생명체다. 일본의 과학자들이 해부 없이 내장을 보기 위해 만들어낸 끔찍한 혼종이라는 썰이 있으나 사실 녀석들은 원래부터 자연에 존재하던 종으로 천적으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 투명화를 진행, 세계 주요 원인인 적혈구를 구십 퍼센트까지 간에 숨김으로써 이렇게 투명해질 수 있는 것이라고. 징그러운 비주얼과 달리 독이 있는 종을 제외하고는 크게 위험하지 않다는 점에서 위험도 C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Oh, look at that. Check them out. That's the Mata Mata.
딱 보기에도 우리가 아는 그 거북이와는 확연히 다르게 생긴 녀석의 정체는 바로 마타마타 거북이. 무는 힘이 잣되는 이 녀석은 크고 길쭉한 목에 삼각형 모양의 머리로 시선을 한눈에 잡아끄는데, 평소에는 게을러서 움직임이 거의 없지만 먹잇감을 포착한 순간 개빨라지는 왠지 동질감이 느껴지는 녀석이다. 잘못 물렸다가 남성성을 잃을 수 있기에 위험도 B 마이너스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아쿠아리움의 고인물 가오리. 충격적이게도 이 녀석들의 고향은 바로 아마존. 강한 자만 살아남는 아마존 출신답게 이 녀석 역시 강력한 독침을 가지고 있는데, 한 번 쏘이면 극한의 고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의외로 아마존 원주민들 사이에서 가장 두려운 생물 중 하나로 꼽히고 있다고. 침에 쏘이는 순간 구토, 호흡곤란, 발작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니 희죽희죽 웃는 모습 뒤에 이런 반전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다. 인간에게 부상을 입힐 수 있다는 점에서 역시 위험도 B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괴물급 악어를 한순간에 지리게 만들어버리는 녀석의 정체는 바로 아마존 전기뱀장어. 현존하는 생물 중 가장 강력한 전기를 만들어내는 물고기로 삼 센티미터에서 순식간에 이 미터급 괴물로 성장. 무려 팔백오십구 볼트의 전기를 뿜어내 생명체들을 순식간에 쓸어버린다. 덕분에 아마존 원주민들 사이에서 불리는 별명조차 영원히 잠재우는 자 라고 하는데, 인간을 조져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도 B 플러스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무언가를 미친 듯이 뜯어먹고 있는 잔인한 녀석의 정체는 바로 큰 수달. 일명 아마존 수달로 불리는 이 녀석은 키가 이 미터까지 커버리는 아마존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만만한 수달과는 매우 다른 놈이다. 식인 물고기 피라냐 따위는 간식으로 씹어먹어버리고 심지어 악어와 아나콘다까지 사냥해버리는 지리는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성격까지 매우 더러워 툭하면 다른 동물들에게 시비 거는 것은 기본, 무리지어 다니며 다구리까지 조지기 때문에 아마존 일진이라고 불리는 상황이라고. 사람을 죽이는 경우는 드무나 잘못하면 치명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도 비 플러스 플러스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자, 지금부터는 마주치면 실제로 죽을 수 있는 에이 등급이다. 이 생명체들은 마주치는 즉시 목숨이 위험해진다. 보이는 모든 것을 씹어 죽이는 아마존 대표 식인 물고기 피라냐. 무시무시한 공격성과 왕성한 식욕으로 인간마저 끔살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나 사실 이는 과장된 부분이 좀 있다고. 실제로는 작은 물고기나 시체 찌꺼기를 주로 먹는 하이에나 같은 놈들이라고 한다. 사실 이 녀석보다 더욱 끔찍한 물고기는 따로 있었으니 자신의 그곳을 부여잡은 채 쓰러지는 남자. 이 남자를 이렇게 만든 것은 다름 아닌 흡혈 물고기 칸디로. 사람의 구멍을 찾아 들어가 피를 빨아먹는 지독한 놈으로 실제 남자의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나 여자의 그곳으로 들어가는 사고는 실제로 매년 수십 건씩 발생하기 때문에 아마존에 사는 여자들의 경계 대상 일 순위라고. 인간의 소중이를 공격한다는 점에서 위험도 에이 마이너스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아마존 최강의 생명체 블랙 카이만. 육 미터에 오백 킬로그램의 공룡 유전자를 가진 이 괴물은 개 더러운 성질머리와 달리 사냥감에게는 조용히 다가가는 침착함을 갖추고 있어 이 녀석에게 당하기 직전까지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다른 악어들처럼 평소에는 느긋하지만 필요시 모터보트 속도로 헤엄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면을 뚫고 도약하는 것까지 가능한 미친 캐릭터다. 사람을 공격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하지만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한입 컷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험도 에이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아마존 강에 입수하자마자 등장하는 거대한 생명체의 정체는 바로 그린 아나콘다. 무려 육 미터까지 성장해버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뱀으로 악어까지 잡아먹어버리는 아마존 최상위 포식자다. 먹이를 물거나 독으로 공격하는 잡뱀들과 달리 단순 힘으로 쪼여 죽이는 순수 피지컬 끝판왕. 만약 이 녀석이 조이기를 시작했다면 피해자는 그냥 질식사 당하는 것 외에 선택지가 없으므로 위험도 에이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다. 바다의 최강자 상어. 온갖 괴물만 모아놓은 아마존에는 심지어 상어도 있다. 그것도 특대형 황소상어가. 크기 사 미터의 근육질로 뒤덮여진 몸, 날카로운 이빨에 심지어 그 어떤 상어보다 더 강하게 물을 수 있는 힘까지. 보통의 상어들은 태어났을 때 크기가 십오 센티미터에 불과하지만 이 녀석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육십 센티미터. 바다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있는 강에서까지 살 수 있기 때문에 백상아리와 함께 사람들에게 가장 위험한 상어로 꼽힌다고. 위험도는 당연히 에이 플러스 등급. 아, 하다하다 아마존 강의 상어라니. 이 정도면 진짜 지구에서 위험하다 싶은 생명체들을 모조리 아마존에 때려박은 것이 아닌가 싶다. 요단강 건너기 싫으면 아마존은 그냥 내가 만든 영상으로만 보는 걸로.